자, 네 번째 부스에 와 있습니다. 자, 한드림넷 빼놓을 수 없죠. 오늘은 한드림넷 인터뷰를 위해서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드림넷 네트워크 제조사에 있는 김정훈이라고 합니다.
이번 2025년도 아이섹에는 어떤 제품으로 주로 이제 나오셨는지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는 한드림넷에서 원래 시그니처는 보안 스위치라는 제조사입니다.
네,
그 L2, L3, 인터넷 UTP 랜섬 꽂는 부분이 다 그 네트워크 스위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모든 보안 투자는 상위 90%, 그 L7에 뭐 많은 부분이 투자가 이루어졌고, 저희는 그 밑에 실질적으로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L2, L3 layer의 보안 스위치에 MDS 엔진, multi dimension security를 가진 기능이 포함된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쉽게 설명드리면 자동차로 얘기하면 모든 자동차는 100km를 달릴 수 있지만 에어백이 4개씩 있는데 저희는 에어백이 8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어,
그런 식으로 기능이 일반적인 스위치가 아닌 기능이 포함된 보안 스위치로 25년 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다른 제조사가 하지 않습니다. 세계 1위 제조사도 그 기능은 없어요. 한드림넷이 가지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 보안 스위치를 조금 더 강하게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런 원시적인 레거시 모델 위에 이런 AI까지 얹어졌을 때 행동과 판단을 후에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떤 고민과 어떤 문제점이 있는 보안 담당자분들이 지금 말씀하셨던 한드림넷 이 솔루션이 필요할까요?
그 망분리라고 아시나요?
그럼요. 네.
그동안 24년 전까지 망분리 사업이 끝났습니다.
네.
물리적으로 분리를 했든지 논리적으로 분리를 했든지 했는데 국가정보원이 고민을 한 겁니다.
네. 네. 네.
오픈을 할 건 해야 되고 차단을 해야 될 건 차단하고, 근데 망분리가 되어 있으면 안 되니 이런 부분도 여러 형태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한드림넷은 외부망, 내부망 상관없이 패킷 패킷마다 이슈가 되는 유해 트래픽을 차단하는 원천적인 기능을 가지고 제로 트러스트에도 부합하는 기능이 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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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안 체계를 새롭게 하려면 많은 투자를 한다기보다 이런 한드림넷 보안, 네트워크 보안 기능이 포함된 스위치를 사용함으로써 기본적인 어떤 보안 체계에 접근을 시작할 수 있는 디딤돌을 가지고 있죠.
네. 한드림넷 이 솔루션을 적용할 때 여러 가지 configuration이라든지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고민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가이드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런 configuration, 저희 보안 기능이 엔진을 움직여줍니다. 고객이 별도 설정하는 게 아니고 이 패킷 패킷마다 아, 이런 패턴의 패킷은 문제를 일으켰어 라는 거를 이 알고리즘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걸 차단해 주기 때문에 그런 고민을 할 필요 없어요.
음,
다만 on off 정도, on off 정도, 아, 이 기능은 필요 없어 정도만 해도 보안 스위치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부장님 말씀 들으니까 사야겠는데요?
<laughs> 아,
영업 잘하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이섹 첫 번째 날인데, 내일까지 부스 있으시죠?
네. 네트워크 스위치 제조로만 25년째입니다.
네.
끊임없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아, 한드림넷, 아, 우리 국산 스위치, 이 정도만 많이 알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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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저희도 많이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네.
한국 코리아라는 브랜드로 해서 K-시큐리티의 성공장이 되시길 바라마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